그리고 속공으로 나가는 충남 박영준 바운드 이은호 이번에는 7m 들어가 살아내는군요. 다시 한번 충남의 득점 기회. 그리고 2분간 퇴장 박영준입니다. 이동명이 이걸 하나 또 막아낼 수 있을지요. 7m 들어옵니다. 이은호 막았어요. 이동명도 하나 해줍니다. 그리고 리바운드 변영준.
전반전에 똑같이 33.3%였거든요. <laughs> 양팀 골킥.
네.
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양팀 골키퍼의 선방도 볼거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<laughs> 정말 하나씩 하나씩 완전한 찬스를 아주 완벽하게 선방해 줍니다.
네.